안녕하십니까, 슬퇴생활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사일 목요일 새벽입니다. 어, 오늘부터 약 칠 일간에 걸쳐서 타코마에서 산호세까지 차로 운전을 해서 갔다가 돌아올 로드 트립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어, 산호세에는 현재 아들이 살고 있는데 아들 집 방문하는 것이 메인 목표이긴 하지만 비행기로 가게 되면 시간과 돈이 많이 절약됩니다. 로드 트립은 모텔비 그리고 가스비 그리고 또 많은 시간이 들어가는데 굳이 로드 트립을 하는 이유는 어, 앞으로 나이가 더 들면 운전을 해서 어, 로드 트립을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이번 자동차 여행을 어, 생각하게 됐습니다. 타코마에서 산호세까지는 아이 파이브로 가게 되면 열세 시간 십이 분이 걸리고 거리는 팔백칠 마일입니다. 키로는 천이백구십구 킬로미터인데 서울에서 부산까지가 사백이십팔 킬로미터인 거를 감안해 보면 서울에서 부산을 왕복하고 다시 또 부산까지 내려가는 그런 거리입니다. 그래서 하루에 내려갈 수도 있지만 이번 로드 트립은 목적지 도착의 의미가 있지만 아직 가보지 못한 관광지나 제가 예전에 다녀왔던 좋은 추억이 있는 곳을 한번 돌아볼 목적이 있습니다. 오늘은 첫날인데 타코마에서 오레곤 유진까지 내려가서 유진 부근에 있는 카스코에서 가스를 넣고 아침을 먹고 그리고 오레곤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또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좋은 추억이 있는 크레이터 레이크 내셔널 파크에 들러서 구경을 하고 주변에서 일 박을 어, 할 예정입니다. 예, rest area에 잠깐 들렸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어, 이렇게 rest area에 들리게 되면 어, 이런 곳에서 커피하고 간단한 음료 또 쿠키를 제공해주고 donation을 받고는 했는데 팬데믹 이후로는 그런 서비스들이 지금 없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행을 하실 때는 음료수 또 간단한 스낵은 미리 준비를 하셔야 좋을 것 같습니다.
Got friends and family and a place to stay.
Though I should be better than ever when I see my loved ones every day. I know for every laugh we share today, there'll be a teardrop later on. I know the more I have, the more I have to lose, the less I
예, 오레곤 유진에 있는 카스코에 잠깐 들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기름을 조금 넣고 그 다음에 점심을 사가지고 점심 먹고 그리고 떠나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But everyone is sleeping now.
예, 오레곤 카스코에 잠깐 들렸는데 여기는 다른 카스코랑 달리 아직도 그 가스를, 가스 주입을 직원들이 해주고 있습니다. 예, 카스코에 들어가서 점심으로 간단히 먹을 수 있는 핫도그 한 개를 사갖고 왔습니다. 어, 집사람은, 어, 집에서 챙겨온 다른 거를 먹겠다 그래서 제 것만 지금 사갖고 왔고요. 지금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오레곤주는 판매세가 없습니다. 판매세가 없는 주가 다섯 개 주가 있는데 몬태나, 알래스카, 뉴햄프셔, 델러웨어, 그 다음에 오레곤주, 이렇게 다섯 개 주가 미국에서 판매세를 징수하지 않는 주입니다.
On five south.
예, 이제 카스코에 잠깐 들렸다가 지금 크레이터 레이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크레이터 레이크까지는 한 두 시간 정도 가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럼 한 두 시, 두 시에서 뭐 한 두 시 십 분 정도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크레이터 레이크 방향으로 운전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tay on five south.
Later on, I know the more I have, the more I have to lose, the less I feel I've won. I've been having nightmares. I've been having nightmares.
크레이터 Lake 가는 중에 어, 오른쪽으로 이쁜 호수가 보여서 잠깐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호수입니다.
But I run meekly, I play for keeps without a dime. Just to call you, to call you, just to call you mine.
조금만요. 조금만 예, Crater Lake 입구에 왔습니다. 입구에서 이제 입장료 내고 아마 지도를 한 장 주면 그걸 받아가지고 올라가서 이제 구경하고 그리고 다시 이 길을 따라서 어, 내려오면 될 것 같습니다. 예, Crater Lake 입장권을 사는데 보니까 no cash card only로 되어 있네요. 예전에는 어, cash도 받았는데 지금 cash를 안 받는다고 합니다. 예, Crater Lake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을 네 번째 지금 방문을 했지만 매번 올 때마다 이 자연의 위대함 그리고 웅장함을 매번 느끼고 가고는 합니다. 혹시 시애틀 방향에서 이쪽으로 여행 계획이 있으신 분이 있으시다면 당일치기로 여기만 보고 가지 마시고 한 일 박 이 일 일정으로 내려오실 수 있으면 크라운 포인트, 멀티모어 폭포, 거기서 또 가까운 본네빌 댐까지 이렇게 구경하시고 시내 나와서 일 박 하시고 그 다음날 Crater Lake에 올라오셔서 충분한 시간 가지고 이렇게 여행을 하시면 일 박 이 일 일정에도 정말 좋은 여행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산호세에서 올라오는 마지막 날 일정에 크라운 포인트, 멀티모어 폭포, 본네빌 댐을 구경을 하고 갈 겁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이 있으시면 그 마지막 날 일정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You try to me over with everything money can buy, but I run meekly, I play for keeps without a dime, Just to call you, to call you, just to call you mine. Ooh, just to call you mine. Mm, mm, hey. Diamonds on a string are just a dime a dozen me. Your thoughts could cost pennies, but they'd be funding all I need. You try to win me over with everything money can buy. But ironically, I would play for keeps without a dime, just to call you mine.
Continue to follow the road for fifty miles.
예, 저희가 오늘 하루 묵고 갈 Days Inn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점심을 현찮게 먹어서 그런지 너무 배가 고파서 어, 지금 도착하자마자 컵라면에다가 밥 있는 거 해서 조금 먹고 이제 정신을 차리고 지금 잠깐 나왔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이 모텔을 예약할 때 리뷰를 봤는데 모텔이 뭐 그래도 나름 정리가 잘 돼 있다 이렇게 돼 있어서 예약을 했는데 리뷰처럼 뭐 새 건물은 아닌데 안에 들어가 보면 정리가 그래도 깔끔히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지금 저희는 어, 이 침대에서 속에 들어가서 자기가 뭐해서 저희가 집에서 출발할 때 sleeping bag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 Sleeping bag 하나를 깔고 하나는 덮고 그런 식으로 자려고 하고요. 뭐 나름 조그만 냉장고, microwave 어, 이렇게 있어서 생각보다 좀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는 것 같아서 오늘 기분 좋게 여기서 하루 묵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첫 번째 날 일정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복되시고 좋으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